미세돌출을 가진 환자분들은 교정이 필요하지 않을 만큼 치열이 가지런한 경우가 일반적이며, 입술을 당겨서 웃으면 돌출이 없다고 느껴지는 입매를 가지고 계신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웃을 때는 근육이 당겨져 입내 부위의 근육이 얇아지기 때문에 웃으면 미세돌출을 가지신 분에서는 돌출이 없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돌출을 가진 많은 연예인들이 자연스러운 표정보다는 항상 입술을 크게 당겨 미소 짓는 표정으로 사진 촬영과 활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미세돌출을 미소로 숨기고 지내시던 분들이 30대, 40대, 50대가 되시면 대부분 큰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항상 큰 미소로 돌출을 숨기고 살아오다 보니 부자연스럽고 항상 당겨지는 입술 근육의 긴장감으로 인해 코 옆으로 깊고 진한 팔자주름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깊어진 팔자주름 때문에 팔자주름 부위에 또다시 보형물을 넣어 귀족수술을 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나보게 되는데요. 귀족수술로 돌출되어 있는 입매가 더 튀어나와 보이게 되고, 이후에 미세돌출을 가리기 위해 미소를 짓다 보니 보형물 위로 더 어색한 미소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위턱뼈가 5, 6mm 정도 돌출되어 있는 미세돌출 환자분들은 실제 위턱뼈가 6mm 돌출이 개선된다 하더라도 입술에서 나타나는 변화는 3mm 내외에 그치기 때문에 큰 변화는 아니지만 미소 없이도 아름답고 자연스러운 표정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미세돌출이 있는 경우 위턱뼈 자체의 크기가 줄어들지 않으면 절대 만족스러운 입매의 변화와 얼굴의 조화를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돌출이 있는 분들에서 가장 많고 다양한 성형을 통해 미세돌출을 개선하려는 시도를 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 치과에 오시는 대부분의 미세돌출 환자분에서는 뾰족한 코끝, 과하게 부풀어진 입술, 턱끝 성형, 인중 축소, 귀족 수술까지 다양한 성형수술을 하시지만 어떠한 성형도 환자분이 원하는 치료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미세돌출은 부족한 2%를 채우는 것이 아닌 미세돌출 2%를 빼주는 것으로 개선해야 만족스러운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미세돌출 성형으로 채우지 마시고 잇몸돌출, 돌출입 교정으로 돌출 없이 슬림하고 건강한 미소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우리 뉴욕스마일 치과는 뉴욕대학교 교정과 졸업, ABO 미국 교정 전문의, 한국 치과교정 전문의 인정의 자격을 모두 취득하신 30년 임상 경험의 박현정 원장님이 직접 진료합니다.